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안치환님 유튜브 촬영하는 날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그 민중가수 이지상 씨랑 같이 콜라보? 이렇게 연습도 하고 뭐 노래도 같이 하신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특별하게 좀 촬영 현장 모습도 좀 담아볼까 합니다. 그럼 출발해 볼까요? 아리야, 참꽃스튜디오 가자.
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?
아, 이거 뭐 뜯어보나? 미니가 맞는 것 같긴 한데 몇 미터인지가 1.8m. 외부 모니터를 좀 앞으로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HDMI 단자를 하나 더 추가로 구매를 했어요. 미니 타입입니다. 800D는 미니, 5D도 미니. 요즘에 계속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쉴 때는 뭐 쉴 때니까 면도를 안 하는데 그래도 면도를 잘 안 하게 돼. <laughs> 그래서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니니까.
디지털 단지역, 도화내역, 목동아파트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.
아, 도착을 했습니다. 너무 일찍 왔나? 그럼 가볼까요? 오늘은 촬영이 꽤 기대가 되네요. 여기입니다. 고양이가 풀을 뜯고 있어. 노랫소리가 들리는데 문을 안 열어주시네. 야옹아, 풀 맛있어? <laughs> 풀 맛있나? 배고픈가? 풀을 먹게. 먹을 게 없어?
자동차도 가로등도 아무것도 만들지 마라. 젊은 청춘의 뼈를 녹인 쇳물이다.
점심 먹고 왔어?
네.
이렇게 한번 해볼까?
어?
이렇게 하모니카를 불어?
음.
이제 촬영 끝나고
300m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.
집으로 갑니다. 오늘은 업무 끝. 이제 내일 편집해서 영상 올리고 검토 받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안치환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